분위기 좋은데?
올인.
오, 피말리게 하네.
와, 쫄린다.
올인해도 돈이 부족하잖아.
그럼 내 손모가지 걸게.
그쪽 손모가지 어디다 쓰라고. 걸 거면 목숨 걸어. 모가지.
그럼 너도 모가지 걸던가.
어, 자신 있나 봐. 오케이. 나도 올인해 모가지 걸고 오픈해.
헐. 쓰리 포커! <laughs> 다 내 거야?
급해 급해.
이 카드는 뭔데?
내 카드? 카카오, 농협, 롯데, 현대카드야. <laughs> 뭐야? 뭐야 이거?